혹시 수익화를 위해서 영상을 만들고 계신가요? 만약 만들고 계시다면 이렇게 매일 영상을 만들어내는 게 여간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주제 선정부터 영상 편집까지 오 분 만에 누구나 챗지피티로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릴스 한 편 뚝딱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영상 마지막에는요, 쇼츠가 완성되는 프롬프트도 다 드릴 거고요. 무조건 무조건 알아야 되는 수익화 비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산타코치 황지연입니다. 오늘 영상의 실습 흐름을 위해서 필요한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챗지피티와 브루 딱 두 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첫째, 챗지피티에서 주제와 대본을 생성합니다. 두 번째, 브루로 영상 편집을 합니다. 끝! 참 쉽죠? 챗지피티, 브루 모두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브루는 피씨 버전만 사용이 가능해서 노트북 준비하시고 따라해 주세요. 자, 시작할게요. 영상을 만들 때 어떤 내용으로 만들지 고민되시잖아요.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챗지피티가 다 만들어줍니다. 먼저 챗지피티에 접속해 주세요. 문제는요, 이때 주제 알려줘 이런 식으로만 작성하시면 멋진 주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요청을 전달하는 질문 문장을 프롬프트라고 하는데요. 이때 이 프롬프트를 잘 작성하셔야 됩니다. 다이어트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챗지피티를 열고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저는 이렇게 써볼 거예요. 사십 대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인스타그램 릴스에서 공감되면서 저장과 댓글을 유도할 수 있는 다이어트 관련 주제 열 가지 제안해줘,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사십 대 여성이라는 타겟, 이 영상을 제작해서 어디에 올릴 영상인지 인스타그램 릴스라는 컨텐츠 유형을 꼭 작성하시고요. 다이어트 관련이라는 큰 카테고리는 반드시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훨씬 더 구체적인 주제들을 제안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열 개의 주제가 순식간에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재미난 주제 많죠? 이 중에 원하는 제목을 하나 선택하시고요. 이번에는 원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원고 프롬프트는 이렇게 작성할 거예요. 저는 이 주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십 대 여성에게 지금 우리가 찾은 제목 넣으시고요. 이 주제로 십오 초짜리 릴스용 나레이션을 만들어줘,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런데 그 다음에 추가적인 명령어를 넣겠습니다. 삼 초 후킹, 칠 초 정보 전달, 오 초 call to action으로 만들어줘 라고 구성하고 말투는 따뜻하면서 현실적인 구어체로 부탁해 라고 작성할게요.
이때 중요 포인트는요. 사십 대 여성이라는 타겟, 아까 주제에서 챗지피티가 알려준 주제에 넣으시고요. 그리고 말투를 따뜻하면서 현실적인 구어체라고 명령하시면 훨씬 더 부드러운 말투로 문장을 작성해 줍니다. 주제와 대본을 따로 명령하는 이유는요. 챗지피티는 논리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서 한 번에 명령어를 넣으면 결과값이 섞여서 뒤죽박죽 되고 문장이 앞뒤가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주제 한 번, 대본 한 번, 프롬프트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만약 여기서 일본어나 영어처럼 다른 나라 언어를 쓰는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요. 지금처럼 네이버 번역에 들어가셔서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원하는 외국어로 번역을 해줍니다. 이렇게 만든 대본을 가지고 이제 브루로 가겠습니다. 브루는요, 에이아이 영상 편집 프로그램인데요. 네이버에서 브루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프로그램 열어서 플러스 버튼 누르고 왼쪽 상단에 새로 만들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추천 비디오 스타일을 선택하고요. 저는 제품 소개 스타일로 클릭하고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챗지피티에서 받은 대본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주세요. 아까 외국어로 설정이 되었다면 외국어로 번역된 부분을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쇼츠를 만들 거기 때문에 화면 비율은 구 대 십육을 선택해 주시고요. 위치는 중간, 길이는 짧게 설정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 목소리는 나이대별로 성별에 따라 다양한 성우들이 있어요. 일본어로 하실 분들은 언어를 선택하시고 캐릭터를 선택하시면 되고, 한국어로 하실 분들은 한국어를 선택해서 캐릭터를 고릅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목소리를 샘플로 들어보실 수 있어요. 선택한 후에 확인 누릅니다. 다른 설정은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맨 아래에 채우기 버튼은 잘라서 채우기 버튼을 꼭 클릭해 주세요. 그래야 영상 테두리에 검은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제 완료를 하시면 이제 내가 입력한 대본대로 영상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어, 벌써 만들어졌네요. 이때 조금 디테일하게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오른쪽 상단에 무음 구간 줄이기를 눌러주세요. 말하다 보면요, 숨을 쉬는 공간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영상이 지루해질 수 있거든요. 우리는 쇼츠를 만들 거기 때문에 그런 말하는 숨 쉬는 공간까지 살려줬을 때는 영상이 다소 지루해질 수 있거든요. 조금 빠른 템포를 원한다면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영상은요, 눈으로 읽었을 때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지 않도록 속도 체크해 주시고요. 우리가 아까 영상 주제 뽑은 거 기억나시죠? 그것을 영상 최상단에 넣어주겠습니다. 텍스트 추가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 영상을 보기 시작한 사람들이 어떤 영상인지를 인지하니까 훨씬 더 오래 시청하게 돼요. 이걸 우리가 썸네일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잠시만 보여지고 사라지면 읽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버튼을 활용해서 살짝 늘려주면 내가 원하는 구간까지 제목이 보여집니다. 저는 일본어를 하나도 모르는데요. 일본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거죠. 네, 벌써 끝이 났습니다. 음성이나 배경음악에 대한 저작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브루 사용할 때 아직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마음껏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어떤가요? 여러분, 지금은 제가 설명을 하면서 했는데 설명 없이 한다면 오 분 안에도 제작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뭐냐면요. 우선 제 실패담부터 말씀드릴게요. <laughs> 요즘 쇼츠 수익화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한 달에 몇 천만 원, 몇 억씩 벌었다는 이야기 참 많은데요. 사실 저도 해보았습니다. 유튜브 수익을 위해서, 즉 조회수만을 위한 영상을 만들었죠. 심지어 조회수를 위한 쇼츠이기 때문에 넓은 타겟을 위해서 대사가 없어도 이해되는 콘텐츠를 만들었거든요. 조회수가 오백만 뷰, 삼백만 뷰의 영상을 만들었고 구독자 수도 어느새 구천 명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목표로 했던 조회수 수익 어땠냐고요? 어, 부끄럽지만 영입니다. 네, 영 원요. 이 영상을 업로드하는 기간만 봐도 육 개월을 투자했었어요. 아마 제가 수익 파이프라인을 이것만 두었다면 저는 손가락을 빨았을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이 인스타 채널 한번 보시죠. 조회수가 현저히 낮습니다. 평균 이천 정도고요. 천 정도 되기도 해요. 아까 그 영상보다 훨씬 적죠. 그런데 이 계정을 통해서는요, 얼마를 벌었냐면 매달 적게는 뭐 오천만 원, 많게는 일억의 매출을 올리기까지도 했어요. 이 계정과 연결된 다른 퍼널들을 제외하고서도 최소 월천은 벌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여러분의 마인드를 백팔십 도 변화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오 분을 투자해서 만드는 영상이라도 단순히 조회수만을 보지 마시라는 거예요. 인스타는 릴스 보너스가 끝이 났고요. 유튜브는 쇼츠 조회수 단가가 고작 영 점 일 원입니다.
이마저도 거의 없다시피 정책이 바뀐다는 얘기들도 많아요. 조회수를 올려서 단순히 하루 몇만 원 버는 부업 정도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영상 만드는 목적 자체를 내가 하나의 사업체가 되었다는 생각으로 브랜딩을 하고 무엇을 판매하고 어떻게 수익화를 하겠다는 설계 위에서 영상을 만드셔야 합니다. 똑같이 영상을 만들어도 이 구조를 아는지 모르는지에 따라서 수익은 완전히 차이가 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이 안 돼서 팔로워를 만 명, 십만 명을 만들고도 돈이 안 된다고 찾아오시거든요. 지난번에 컨텐츠를 올릴 때 꼭 아셔야 하는 것들을 정리한 영상이 있는데요. 꼭 한번 시청하시고요. 더불어 오늘 영상에 알려드린 프롬프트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지금 바로 아래 댓글 링크에서 프롬프트 템플릿 다운받아서 첫 영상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많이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